안녕하세요. 3학년 친구들. 선생님 목소리가 <laughs> 왜 이러냐고요. 살짝 감기가 오려고 하는 것 같은데 목이 잠겨서 삑사리가 나는데요. 네? 삑사리 난 김에 연구 없다 한번 해달라고요. 연구 없다. 됐나요? 자, 오늘도 이렇게 즐겁게 월요일 국어 시간 수업 시작하겠습니다. 자꾸 선생님 자꾸 말하면 아마 괜찮으실 거예요. 벌써 돌아오고 있네요. 그죠? 또 토요일과 일요일이 지나갔어요. 비가 왔지요? 여러분들은 비가 오는 거 싫어하잖아. 그죠? 아, 찝찝하고 눅눅해. 그렇지만 땅에게는 굉장히 비가 많이 필요해요. 식물들과 또 곡식들 필요한 비니까, 또 비가 오지 않으니까 너무 건조해서 그동안 산불도 많이 났잖아요. 우리 모두에게 꼭 필요한 비입니다. 감사하게 생각하고 바깥놀이를 못했다고 우울해하는 친구들, 자, 이제는 월요일이니까 기쁜 마음으로 또 즐겁게 한번 온라인 수업 국어 활동 공부를 하겠습니다. 오늘은 이 이야기를 한번 읽어보는 것으로 국어 시간을 마칠 텐데 엄청 신나죠? 다른 거 안 하니까. 선생님도 좋아요. 다 같이 책 한번 펴볼게요. 국어활동책 24쪽 3. 높임 표현과 언어 예절을 생각하며 대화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또 꼭꼭 손드는 친구 있어요. 아, 선생님, 저는요, 어버이날 편지 드리면서요, 어머니, 아버지, 감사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어머니께서 엄청 좋아하셨어요. 부모님께서 정말 기뻐하셨겠다. 아, 부러워. 선생님은 사실 어버이날이긴 한데 이제 선생님은 어버이날 꽃을 달아드리거나 선물을 드릴 엄마랑 아빠가 안 계셔. 다 돌아가셨어. 슬프지? 여러분들 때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야. 그죠? 근데 이제 선생님처럼 나이가 들면은 부모님도 할아버지 할머니가 되고 나이가 많으시니까 돌아가시는 게 당연하죠. 여러분들한테는 지금 바로 옆에 엄마 아빠 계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엄마 아빠 효도 많이 하는 3학년 친구 되고요. 그럼 우리는 다시 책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왜 이야기 이쪽으로 왔지? 나도 모르게 그리 갔는데요. 다시 돌아갑시다. 24쪽 3. 높임 표현과 언어 예절을 생각하며 대화할 수 있는지 확인해 봅시다. 우리가 높임 표현을 지금 1, 2, 3차시 배웠어요. 높임 표현을 하는 방법 끝에 요 습니다를 붙입니다. 또 손드는 친구 선생님이 얘기하면은 왜 선생님 우리한테 기회를 주세요. 우리도 말할 수 있어요. 손드는 친구 있네요. 네, 네, 시를 넣습니다. 잘했습니다. 아, 시옷을 넣어서 시라는 말을 넣으면 높임 표현이 된다는 거, 그죠? 자, 하겠어요? 하시겠어요? 또, 오, 자, 잘했습니다. 특별한 높임 표현이 있어요. 밥은 진지 막 이런 게 있어요. 선생님 물어볼게요. 선생님 여쭤볼게요. 그런 것도 있어요. 와, 정말 공부 열심히 했는데 왜 이렇게 잘하는 것이야? 오, 잘했습니다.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공부하는 거 보면은 아, 정말 3학년 친구들은 모두 다가 정말 훌륭하구나 이런 생각이 늘 들어요.
늘 수업도 보면 100%, 온라인 강의를 100% 열심히 들었다는 표시가 팍 선생님 확인할 수 있거든요. 너무 잘하고 있어요. 자, 그 다음 또 높임 표현을 쓰는 그 언어 예절도 배웠어요. 언어 예절 생각나는 친구. 물건이나 제품에 대해서 높임 표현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쵸? <laughs> 자, 뭐 구두님, 제품님, 자, 커피 나오셨어요. 이런 말 쓰는 거 아니라고 했죠. 또, 태도를 공손하고 예의 바르게 가집니다. 말은 높임 표현을 썼지만 태도를 뭐 누워서 예, 알겠어요. 뭐 다녀오셨어요? 이렇게 하면은 전혀 아빠가 회사 갔다 왔는데 얘들아 아빠 왔어 라고 하는데 아버지 다녀오셨습니까? 아빠 다녀오셨어요? 하고 뛰어나가야 되는데 누워서 텔레비전 보면서 아빠 오셨어요? 그 전까지는 아빠 왔어 했는데 그래도 이제 높은 표현을 배웠다고 아빠 오셨어요? 예의에 맞지 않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음가짐도 존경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했습니다. 거기까지 배운 건데 다 기억하고 있죠. 그러면 오늘은 자, 반말 왕자님이라는 재밌는 여러분들한테 들려주는 아마 교훈이 담긴 동화 같아요. 자, 읽어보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선생님 혼자 읽어야 되는 거 맞죠? 선생님이 자, 한번 도전 잘 해보겠습니다. 반말 왕자님, 글 강민경, 그림 이영림. 아드님, 콩나물 반찬은 어떠세요? 좋아. 시금치도 좀 살까요? 마음대로 해. 엄마의 높임말은 마트 안에서도 계속되었어요. 범수는 엄마가 자기에게 높임말을 하는 것이 재밌고 신기해서 이제는 오히려 자꾸 말을 걸었어요. 오늘 저녁 반찬은 뭐야? 아드님은 뭐가 드시고 싶으세요? 떡갈비. 네, 그럼 떡갈비 재료도 사야겠네요. 또 드시고 싶은 것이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엄마랑 범수가 말하는 소리를 듣고 옆에 있던 사람들이 힐끔거렸어요. 아마 사람들도 범수가 왕자님인 줄 알고 쳐다보는 것 같았어요. 범수는 저절로 어깨가 어색해졌어요. 이렇게 좋은 걸 왜 진작 생각하지 못하였나 싶었어요. 기왕이면 친구들에게 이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은데 마트에는 범수가 아는 애가 하나도 없었어요. 아이고, 아들이요? 웬 할머니가 마뜩잖은 눈으로 엄마와 범수를 번갈아 쳐다보며 물었어요. 자, 여기 마뜩잖다는 것은 뭔가 뭐 기분이 좋지 썩 기분 좋지 않은 찜찜한 표정으로 본다는 뜻이에요. 범수의 할머니보다 훨씬 더 머리가 하얗고 주름이 많은 할머니였어요.
아, 네 할머니, 제 아이 엄마예요. 아, 네 할머니, 제가 이 아이 엄마예요. 엄마는 상냥하게 웃으며 대답했는데 할머니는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며 인상을 찌푸렸어요. 아유, 세상이 망할 때가 됐네 그려. 엄마는 아들에게 꼬박꼬박 높임말을 하는데 아들은 엄마에게 반말을 해대니. 자식 농사 저렇게 지으면 안 되는 거요. 아, 죄송합니다. 엄마는 할머니에게 고개까지 숙여가며 사과했어요. 그런데도 할머니는 엄마에게 잔소리를 멈추지 않았어요. 에이그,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고 했고 어린애는 어른을 보고 자란다고 했구먼. 엄마가 제대로 본보기를 보여주지 못하니 아들 녀석이 그 모양 아니겠어? 엄마는 얼굴이 빨개져서 고개도 못 들고 그냥 예, 예만 했어요. 그런 엄마의 모습을 보니 범수는 할머니에게 버럭 화가 났어요. 엄마, 저 할머니가 뭔데 엄마한테 이래라 저래라 해? 우리 할머니도 뭐라고 안 그러는데 왜 할머니가 저 할머니가 나뉘냐고. 엄마의 팔을 붙잡고 말하기는 했지만 사실 범수는 할머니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였어요. 이 새끼 이 녀석아! 머리 하얀 할머니는 입술을 부들부들 떨며 호통을 쳤어요. 엄마는 더욱 허리를 굽혀 할머니께 죄송하다고 싹싹 빌었고요. 어이쿠, 세상이 어떻게 되려는지 원. 할머니는 혀를 끌끌 차며 가버렸어요. 엄마는 왜 모르는 할머니에게 굽실대며 사과해? 모르던 분이더라도 어르신이 말씀하시니 귀 기울여 드려야지요. 엄마는 할머니에게 그렇게 꾸중을 듣고도 범수에게 높임말을 쓰는 것을 멈추지 않았어요. 빨리 와서 계산하고 가자! 범수는 엄마를 끌고 계산대에 갔어요. 아직 아이스크림도 과자도 초콜릿도 사지 않았지만 이상한 할머니 때문에 군것질을 할 마음이 싹 사라져 버렸어요. 아드님, 이거면 되겠어요? 아까 과자도 많이 사신다고 했잖아요. 엄마가 큰 소리로 범수에게 물었어요. 주변에 있던 사람들은 큰 소리로 물었네. 선생님 크게 읽을게 다시. 아드님, 이거면 되겠어요? 아까 과자도 많이 사신다고 했잖아요. 엄마가 큰 소리로 범수에게 물었어요. 주변에 있던 사람들과 계산을 하던 아줌마가 엄마와 범수를 이상한 눈으로 쳐다보며 수군거렸어요. 특히 계산을 한 아줌마는 엄마를 정신이 이상한 사람으로 보는 것 같았어요.
됐어. 그냥 가. 기분이 팍 상한 범수는 먼저 마트를 나가버렸어요. 엄마가 높임말을 하면 기분이 좋을 줄 알았는데 참 이상했어요. 엄마가 범수한테 높임말을 쓰면 쓸수록, 범수가 엄마에게 반말을 하면 할수록 기분이 점점 엉망이 되어 갔어요. 온갖 물감을 다 뒤집어 쓰고 스케치북에 막 범벅을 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온갖 물감을 뒤섞어 스케치북에 범벅을 한 것 같은 느낌이었어요. 에이, 뭐가 이래? 넘길게요. 범수는 발로 땅을 쾅쾅 굴렀어요. 그래도 기분이 풀리지 않았어요. 범수가 땅을 차는 것이 아니라 땅이 범수를 튕겨내는 것 같았어요. 범수는 괜히 하늘을 향하여 주먹질을 했어요. 집에서 엄마가 만들어준 매콤하고 달콤한 떡볶이를 먹는데도 범수는 별로 즐겁지 않았어요. 여느 때 같으면 누나도 못 먹게 하고 범수 혼자 독차지를 하고 먹는 떡볶이인데 오늘은 왜 그런지 맛이 없는 것 같았어요. 아드님 별로 맛이 없으세요? 통 못 드시네요. 엄마가 걱정스러운 얼굴로 범수를 쳐다보았어요. 그러게 말이에요. 손자님 어서 많이 잡수세요. 할머니가 범수 앞으로 그릇을 밀어놓았지만 범수는 좋아하는 어묵도 깨작거릴 뿐이었어요. 와! 떡볶이다! 엄마, 저도 많이 담아주세요. 학교에서 돌아온 누나가 코를 벌렁거리며 범수와 마주 앉았어요. 은수야, 손부터 씻고 와야지. 많이 있으니까 얼른 손 씻고 와. 네! 대답과 함께 누나는 화장실로 후다닥 달려갔어요. 범수는 엄마의 높임말을 받지 않는 누나가 갑자기 부러워졌어요. 엄마, 왜 누나한테는 반말 써? 나한테도 반말 써라. 할머니도 그래라, 응? 범수가 사정하는 눈빛을 보냈지만 엄마는 웃으며 한마디로 거절했어요. 아드님은 누나랑 다르시잖아요. 누나는 엄마한테 높임말을 쓰지만 아드님은 그러지 않으시니까요. 손을 씻고 온 누나가 무슨 일인가 싶어 떡볶이를 먹다 말고 범수와 엄마를 번갈아 보았어요. 그러고는 곧 눈치챘다는 듯 깔깔대고 웃었어요. 범수는 그런 누나가 얄미워 소리를 버럭 질렀어요. 시끄러! 뭐가 웃기다고 그래? 범수의 반말에 누나가 째려보더니 빈정대며 말했어요. 빈정댄다는 말 밑에 낱말풀이 있습니다. 남을 은근히 비웃는 태도로 자꾸 놀린다는 뜻이에요. 동생님, 태권도 늦으시겠네요. 얼른 가기나 하세요. 이게! 범수가 누나에게 주먹을 쥐어 보이자 누나는 혀를 쏙 내밀었어요. 메롱한 거죠.
은수야, 우리 장손 범수님 체하시겠다. 약 올리지 마라. 할머니가 범수 편을 들어주었지만 범수는 하나도 기쁘지 않았어요. 시계를 보니 벌써 3시가 가까워오고 있었어요. 태권도장에 가려고 범수가 일어서자 엄마도 범수를 따라 나섰어요. 아드님, 저도 같이 가요. 오늘 사범님께 드릴 말씀도 있고 학원비도 내야 했어요. 어머님, 저 잠깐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우리 손자님도 조심해서 다녀오세요. 태권도장에 가니까 벌써 아이들이 준비운동으로 줄넘기를 하고 있었어요. 범수가 왔는데도 반갑게 맞아주는 친구는 하나도 없었어요. 다른 아이들이 조금 늦게 오면 기다렸다는 둥, 왜 이렇게 늦었냐는 둥 온갖 참견을 하는데 말이지요. 하지만 아이들은 힐끔거리기만 할 뿐 범수에게는 말을 거는 것조차 꺼렸어요. 사범님, 죄송해요. 우리 범수 아드님이 조금 늦으셨죠? 엄마가 사범님에게 반갑게 인사를 했지만 사범님은 얼떨떨한 표정으로 엄마를 바라보았어요. 네? 네. 사범님은 처음 들어본 엄마의 이상한 말투에 웃어야 할지 말아야 할지를 몰라 머뭇거렸어요. 우리 아드님의 학원비를 드려야 했는데 조금 늦었어요. 죄송합니다. 엄마는 사범님에게 학원비를 건네고는 범수를 향하여 활짝 웃으며 말했어요. 아드님, 오늘도 운동 열심히 하세요. 저는 먼저 갈게요.
몰라, 빨리 가.
범수는 엄마가 창피하여 눈도 마주치지 않았어요. 다른 아이들이 킥킥대며 수군거리는 통에 범수는 얼굴이 빨개졌어요.
최범수 뭐냐? 너희 엄마는 내 하녀냐?
야, 그러게? 아드님, 아드님 하는 거 너도 봤지? 아이들이 놀리자 범수는 더는 참지 못하고 발끈해 소리를 질렀어요.
웃기지 마! 그런 거 아니야! 아니긴 뭐가 아니냐? 그럼 왜 나한테 높임말을 쓰냐? 너는 엄마한테 그렇게 반말을 팍팍 하는데?
아니야, 아니야! 우리 엄마야! 소리치는 범수의 목이 갑자기 꽉 메었어요. 주책 없이 눈물도 막 쏟아졌어요. 엄마가 범수에게 높임말을 써주면 범수는 왕자님이 되는 줄 알았는데 엄마가 하녀가 되는 것이었어요. 범수가 엄마에게 말을 낮추면 범수가 높아지는 줄 알았는데 엄마가 낮아지는 것이었어요. 엄마가 하녀면 범수는 왕자가 아니라 하녀의 아들이 되는 것이었어요. 우리 엄마 하녀 아니야! 이지! 범수는 그대로 태권도 도장을 뛰쳐나오고 말았어요. 태권도장 앞에서 고개를 숙이고 과자 부스러기를 쪼던 비둘기들이 놀라서 하늘로 솟구쳤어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 이야기 읽어보니 어때요? 자, 높임말을 쓰는 거는 자신을 낮추는 거죠. 상대방을 높이게 되는 거죠. 높임말을 받으면은 내가 높아질 것 같다고 생각한 범수였죠. 여러분 다 알았을 거예요. 누군가 나를 높여주면 내가 엄청 높아지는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고 상대방이 낮아지죠. 그 높임말을 써주는 분이 누구셨어요? 엄마였죠. 할머니셨죠. 그러니까 범수는 자기는 높아지는 것 같았는데 상대방이 낮아지니까 엄마가 친구들 눈에는 하녀로 보이는 거였죠. 자, 시간이 많이 지났기 때문에 우리 다 같이 38쪽 이 반말 왕자님을 읽고 범수의 언어 예절에 대해 생각해 봅시다. 이제 여러분들이 다 손수 쓰나, 여러분들이 책에 써야 되는 거예요. 활동책에. 1번. 엄마는 범수에게 왜 높임말을 사용했을까요? 벌써 번쩍 손들고 있는 여러 친구들이 선생님 눈에 들어옵니다. 자, 오늘 하늘색 예쁜 티셔츠 입은 여자친구. 네? 범수가 하도 하도 이게 뭐야, 엄마한테 반말만 쓰니까 그걸 고쳐주려고 엄마가 일부러 높임말을 쓰신 것 같아요. 할머니랑. 딩동댕. 다 그렇게 생각했죠? 엄마가 일부러 범수의 그 존댓말 쓰지 않는 습관을 고쳐주려고 높임말을 써준 것 같아요. 그럼 처음에 범수는 높임말을 들으면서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 선생님 오늘따라 왜 이렇게 실수도 많이 하고 혀가 많이 꼬인지 모르겠어. 미안. 자, 하나, 다 같이 하나, 둘, 셋. 그렇죠. 자기가 왕자가 된 줄 알고 기분이 어색했죠. 어깨가 어색하고 친구들이 좀 봐줬으면 나 진짜 내가 완전 대접받고 있잖아. 나 이런 사람이야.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죠? 그런 기분이 들었어요. 그 다음 3번. 범수가 태권도장을 뛰쳐나온 까닭은 무엇입니까? 자, 누가 한번 대답해 볼까요? 뭐 말을 정리해서 대답해도 괜찮고요. 여러분이 느낀 대로 대답해도 괜찮습니다. 왜 태권도장을 뛰쳐나왔을까요? 자, 손 든 친구. 엄마가 친구들한테 무시당하니까 속상했어요. 네, 그 말도 맞죠. 너네 엄마 하녀냐? 막 이렇게 놀리니까 속상했어요. 또, 네. 자신이 하녀의 아들이 된 게 엄청 속상했어요. 자기가 뭐 엄마를 하녀라고 부르고 자기는 그걸 하녀의 아들 되고 왕자가 아니라는 게 속상했어요. 네, 그것도 맞습니다. 그죠? 그 이야기도 나왔습니다. 자, 또 다른 친구. 그거는 책에서 딱 내용이 나오는 이야기였어요. 그거 말고 혹시 범수의 마음속을 생각해서 대답할 수 있는 친구. 네. 자, 손든 친구 대답하세요. 두 명이 손 들었는데 다른 친구들 막 생각하고 있네, 지금. 뭐지? 자, 먼저 손든 친구 대답하세요.
아마 범수는요, 그동안 엄마한테 반말을 썼잖아요. 엄마께 반말을 쓴 자신이 엄청 창피했을 것 같아요. 그걸 지금 탁 느끼니까 부끄러워서 아마 뛰쳐나온 것 같아요. 오, 그렇죠. 이 이야기에서 사실은 자기가 엄마가 한이라고 놀림당하는 것도 속상하고 자기가 한이 아들이라는 것도 속상하지만 진짜 속상한 건 뭐예요? 이때까지 자기가 한 행동이 창피한 거죠. 그걸 느낀 범수가 창피해서 뛰쳐나갔을 겁니다. 다 맞는 대답이에요. 잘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잘하니까 금방 끝나겠네요. 4번. 자, 범수에게 일어난 일을 떠올려 볼 때 우드런게 높임말을 사용해야 하는 까닭은 무엇일까요? 이건 조금 더 어려운 대답일 수도 있는데요. 누가 한번 얘기해 볼 수 있는 친구. 이렇게 예쁘게 선생님 앞으로 웃는 친구. 그렇지. 대답해 보세요. 웃으니까 훨씬 이쁘잖아요. 우리가 높임말을 사용하면 상대방만 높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자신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내가 착한 어린이가 되거나 아니면은 예의 바른 어린이가 되니까 나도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높임말을 써야 되는 것 같아요. 엄청 제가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칭찬도 들을 수 있고요. 딩동댕! 오, 이 대답을 할 수 있다니. 어떻게 이 대답을 생각했을까? 아, 너무 잘했습니다. 맞죠? 우리가 높임말을 쓰면 상대방을 높이는 것 같지만 사실은 내가 높아져요. 내가 훌륭한 사람, 괜찮은 사람, 멋진 사람, 오, 참 예절 바른 어린이, 칭찬 들을 수 있는 어린이가 될 수 있어요. 어른도 마찬가지죠. 잘했습니다. 여러분들 높임 표현 잘 공부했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높임 표현을 하고 다음 이 39쪽 기초 다지기는 높임 표현과는 좀 다른 이야기지만요. 한번 보겠습니다. 파란색으로 쓰인 낱말의 발음에 주의하며 그림을 살펴봅시다. 물을 마시지 않고 며칠을 견딜 수 있을까? 않고? 물을 마시지 않고 며칠을 견딜 수 있을까? 나는 물을 마시지 않고는 한 시간도 못 견뎌. 자, 않고가 맞을까요? 않고가 맞을까요? 그 다음, 계단에는 물건을 쌓지 말라고 하셨어. 샀지? 샀지? 책상 위에 책을 쌓지 말고 책꽂이에 꽂자. 자, 뭐가 맞을까요? 자, 어느 쪽이 맞든지 여러분들. 물을 마시지 않고. 그렇죠. 정답. 계단에 물건을 샀지. 정답. 잘했습니다. 그 정답은 2번에 있거든요. 보세요. 받침에 히읗이 있을 경우에 뒤따르는 소리에 따라 발음을 달리해야 되는데 달라져요. 히읗이 기역을 만나면 키역, 히읗이 디귿을 만나면 티귿, 히읗이 지읒을 만나면 치읒으로 발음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밑에 보면은 안꼬예요, 안코예요. 네, 2번에 동그라미. 사찌예요, 사치예요. 자, 히읗이 지읒을 만나면 치읒으로 되니까 사치 동그라미. 3번 노력하지 않고예요, 않고예요. 그렇지, 다 잘했습니다. 노력하지 않고 좋은 결과를 얻을 수는 없다. 그 다음 기초를 사치, 사치, 사치 뭐예요? 사치. 그렇죠. 사치 않고는 건물을 지을 수는 없다. 그리고 그렇지, 이거 말고도 여러분들이 받침 히읗이 있는 한마디를 선생님이 다는 아니지만 여러분 요점 정리에 정리해놨거든요. 요점 정리 한번 같이 보도록 하고요. 오늘 동화책, 동화 이야기가 동화라서 얼른 끝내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너무 길게 됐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책을 읽는 동안 틀리게 글자랑 다르게 읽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고치지 않고 막 갔습니다. 같이 공부를 하면 선생님이 고쳐가면서 하면 되는데 이렇게 하니까 자꾸 자꾸 녹음을 끊어야 되니까 그냥 지나갔어요.
선생님 틀리게 읽었어요. 이상해요. 선생님도 잘못했네요. 하지 말고 이해해 주세요. 그럼 내일 또 이 시간에 만나요. 빨리빨리 끝낼게요. 안녕!